2025년 7월 17일 목 1분 경제. 1. 6월 고용률 63.6%로 역대 최고 마이너스 고령 서비스업 중심 고용 증가. 제조·건설 부진, 청년층 고용 한파 지속. 2. 국내 금값 매수세 지속 중 마이너스 글로벌 지정학 리스크와 안전자산 선호 반영. 3. 국민공공정책포럼 AI 성장엔진 주제로 개최 예고. 4. 한국의 최고경영대상 시상식 개최 조선일보 주최 서울 더 플라자 호텔서. 5. 수도권 지하철 9호선 남양주 연장선 2027년 착공 계획. 6. 수도권 충청권 폭우 경보 호우로 인한 교통물류 차질 우려. 7. 산사태 침수 항공기 결항 등 피해 우려 확대. 8. 미·중 무역 갈등 장기화 우려. 한국 경제 영향 논의. 9. 더불어민주당은 폭염 대응 모범 사례로 쿠팡 물류센터의 냉방 시설을 방문 점검하며 타 기업 확산을 촉구. 10. 대출 규제 여파로 고가 아파트 매수자들의 수천만 원 손해 감수 계약 취소가 급증.